To say hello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베트남의 지명 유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베트남의 지명 유래 두 번째 시간이죠. 지금의 베트남의 호치민시는 예전에는 이제 사이공이었습니다. 여기에 이제 사이공 시내가 이제 호치민으로 변하게 된 건 베트남 전쟁에서 그 북베트남이 남베트남을 점령하고, 그 다음에 점령하고 나서 이제 사이공 시내, 사이공시의 그 명이 그 호치민으로 변경이 된 겁니다. 호치민은 뭐 누군지 뭐 다 아시겠죠? 예를 들어 가지고 6.25 때 만약에 남한이 북한한테 이제 점령이 됐다면 그 서울이죠. 예. 예전에는 이제 개성이었죠. 서울 전에 이제 개성이었죠. 개성은 아마 그 서울이 아니라 지금 김일성시로 변했습니다. 이거는 거의 제 생각인데 거의 99.9%로 변했을 겁니다, 아마. 호치민시의 그 예전의 시의 명 사이공은 이제 두 가지의 그 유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이제 예전에는 이제 중국에 이제 조공을 바쳤거든요. 그 서쪽에서 중국에서 봤을 때 이제 그 사이공이 이제 서쪽이죠. 서쪽에서도 조공을 바쳤다 해가지고 사이공, 요런 의미가 있고요. 이게 이제 첫 번째 학설이고요. 두 번째는 이제 그 사이공 주변에 이제 목화나무가 많았다고 합니다. 그 목화나무에서 이제 유래된 그러한 설이, 지명 유래에 대한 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어느 것이 정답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, 지금은. 그리고 사이공은 이제 미스 사이공이라 해가지고, 미스 사이공이 이제 그 세계 4대 뮤지컬이거든요. 그 세계 4대 뮤지컬이 이제 그 오페라의 유령, 그게 이제 첫 번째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요게, 요 미스 사이공. 그 다음에 잠깐만요. 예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레미 제라블. 그 다음에 캐츠. 여기에 이제 세계 4대 뮤지컬인데, 미스 사이공도 굉장히 유명합니다. 요거는 이제 뒤에 보시면 예, 그 전쟁 중에 이제 그 전쟁 중에 베트남 전쟁을 테마로 했기 때문에 미군 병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베트남 연인하고의 어떤 그 사랑에 대한 스토리입니다. 미스 사이공. 예. 두 번째로 이제 그 까마우성이라고 있거든요. 여기 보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닭의 부리와 같은 그런 모양새인데, 이 까마우 베트남에 이제 그대로 들어가면 이제 크레메 왕국하고 이쪽에 이제 사이공의 그 사이공을 이제 어떻게 보면 지배했었던 그런 왕국이 크레메 왕국, 그 다음에 참파 왕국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참파 왕국에서 그 비롯된 그러한 지명이 있고, 그 다음에 크레메 왕국에서 그 나온 그러한 지명 이름이 많이 있습니다. 요거 까마우성, 베트남에 이제 그 58개의 성이 있거든요. 그 58개의 성 중에서 그 최남단에 있는 그러한 성 이름이 이제 까마우성인데, 요거는 이제 크레메어로 이제 검은색이라는 의미입니다. 그 호치민 그 주변이 이제 그 메콩델타, 메콩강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흐르는 부분이고, 거기에 이제 삼각주가 이렇게 있거든요. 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베트남의 행정구역인데, 여기 이제 띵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, 여기에 이제 성을 표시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군, 면, 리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. 이렇게 주소, 이거는 이제 주소인데, 베트남도 이제 미국처럼 이렇게 뒤에 이제 국가명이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앞으로 이제 호치민시, 그 다음에 한국으로 치면 이제 군, 면, 이렇게 이제 주소를 이제 기재를 합니다. 베트남에 이제 그 5개의 중앙 직할시가 있거든요. 북부에 2개, 그 다음에 남부에 중부죠. 예, 중부에 하나, 그 다음에 남부에 2개. 이렇게 해서 이제 북부에는 이제 하노이하고 그 하이퐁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중부에 다낭, 그 다음에 그 남부에, 예, 남부에 이제 호치민하고 그 다음에 껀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하노이가 이제 서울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하이퐁이 인천, 그 다음에 다낭이 이제 그 대전, 그리고 호치민이 이제 부산, 껀터가 이제 대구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되겠죠. 여기서 이제 그 호치민하고 그 다음에 다낭, 그 다음에 하이퐁 이렇게는 이제 항구 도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베트남의 이제 58개 성을 이제 표시를 한 건데요. 이게 이제 중국하고 경계에 있는 성이 이제 그 라오카 사파에 있는 이제 사파가 있는 라오카이 성, 그 다음에 그 위에 이제 하장, 그 다음에 이제 까오방, 그 다음에 그 옆에 이제 랑선, 그 다음에 이제 꽝닌 이렇게 있고요. 요게 이제 그 중국하고 이제 국경을 맞대고 있는 그 경계선입니다. 경계선에 있는 성입니다. 요거에 이제 키로수로 치면 한 1300km 정도 되거든요. 북한하고 그 중국하고 국경의 경계선, 그 다음에 베트남하고 중국하고의 국경의 경계선이 비슷합니다. 거의 한 국경선의 이제 거리가 1300km에서 1400km 요 정도 됩니다. 그 다음에 그 중부로 내려오면 이제 뭐 하틴성, 그 다음에 꽝닌성, 그 위에 이제 응해안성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밑에 이제 그 호치민 주변으로 아까 말씀드린 이제 뭐 까마우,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뭐 안장이라든가 이런 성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여기가 이제 까마우 성이죠. 그 다음에 속장성, 여기가 이제 까마우성이었는데 까마우성 옆에 이렇게 이제 메콩델타의 그 삼각주 안에 이제 들어가 있는 건데, 속장이라는 그 용어는 그 크메르어에서 유래된 걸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은광이라는 이제 의미인데, 여기 크메르 왕의 그 은으로 만든 보물이 있었기 때문에 지명이 그쪽에서 이제 유래된 걸로 전해집니다. 그리고 이 인구는 거의 한 120만 명 정도 지금 거주를 하고 있고요.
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그 베트남의 그 왕조가 12번 정도 이렇게 이제 교체되면서 베트남이 이제 형성이 됐는데, 그 마지막 왕조가 이제 응엔 왕조거든요. 응엔 왕조의 그 초대 황제 바로 밑에가 이제 민마 황제인데, 거의 부인이 150명에 자식이 500명이라고 전해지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의자왕 수준, 그러니까 의자왕이 뭐 삼천녀가 있다는 설은 그거는 이제 뭐 가짜라는 게 판명이 대부분 이제 증명이 됐죠. 예. 근데 이거는 이제 가짜가 아니고요. 예, 이거는 이제 전해지는 내용입니다. 그 민마왕이 속장을 웅회장이라는 이제 그 지명을 주었습니다. 북부하고 그 남부하고 명칭이 상당히 다릅니다. 다음은 이제 나짱인데요. 나짱. 그 우리나라 사람은 이제 나트랑이라고 이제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, 나트랑은 이제 베트남 그 2차 세계대전 때 이제 베트남을 이제 1940년에 일본이 이제 그 점령을 하러 오죠. 예. 그때 당시에 이제 주둔했던 데가 북부 쪽은 이제 그 랑선 쪽으로 해서 내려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해안가 쪽은 이제 나트랑 쪽으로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. 그때 일본 애들이 이제 그 나짱을 이제 나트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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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지금까지도 이렇게 이제 보면 이렇게 이제 책자에 보면 나트랑이라는 그러한 표시가 많이 있습니다. 요거는 근데 사실은 이제 두 가지, 요것도 이제 두 가지 설이 있는데, 그 갈대의 강이라는 그러한 의미가 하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그 갈대강이라는 거는 이제 베트남에 이제 소수민족이 많거든요. 54개의 소수민족이 있는데 여기 그 예전에도 여기에 이제 소수민족이 살았는데, 소수민족에서 이제 소수민족 언어가 있을 거야. 소수민족 언어에서 이제 전해지는 그러한 내용이 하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보면 이제 그 베트남어로 야가 이제 집이고 창이 이제 그 하얗다라는 집이고 뜻이거든요. 예, 그 야짱 그대로 이제 해석을 하면 그 하얀 집, 예, 즉, 그 야짱이 이제 그 해변가가 이쁘잖아요. 그래서 그 모래 위에, 하얀 모래 위에 그러한 하얀 집, 그러한 의미에서 유래됐다는 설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그 요거는 이제 그 여행지에서 이제 그 캡처를 한 건데, 여기 보면 이제 나트랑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. 예. 달랏은 이제 달랏이라든가 뭐 이렇게 호치민, 붕따우 이렇게는 이제 잘 표시가 되어 있는데, 이 나트랑, 나짱이라고 표시를 해야 되는지 이제 나트랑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. 예. 그리고 위에 보면 이제 캐논이라는 곳이 있는데, 캐논은 이제 그 베트남 전쟁 당시에 우리나라의 해병대 맹호부대가 주둔지로 있었던 그런 곳입니다. 그리고 호이안도 위에 보시면 이제 호이안도 이제 많이 가는 편이죠. 나짱에 가시면 이제 나짱에 가장 많이 가는 데가 이제 그 포나가르 사원이죠. 예, 포나가르 사원. 요게 이제 참파 왕국의 유적지입니다. 이제 그 베트남 사람들이 이제 그 나짱에 가면 꼭 그 이쪽에 포나가르 사원을 여행을 하고요. 뭐 신혼여행지로도 많이 가고, 그 다음에 참배하러 이제 많이 가는 편입니다. 10세기 때 건물입니다. 여기 보면 <clears throat> 판낭이라는 곳이 있는데, 판낭이라는 곳이 그 다낭하고 그 호치민의 거의 거리상으로 보면 이제 중간쯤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에 나짱 밑에 이제 판낭이라는 곳이 있는데, 판낭성이죠. 예. 판낭이라는 곳이 있는데, 판낭은 이제 판두랑가에서 유래된 그러한 지명입니다. 뒤에 보시면 그 판두랑가가 뭐냐면 이제 힌두교의 신입니다. 힌두 신입니다. 이렇게 이제 요 보시면 이제 베트남이 위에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이제 참파왕국이 있었고, 그 다음에 그 옆에 이제 크레메, 크레메는 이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크레메를 상징하는 그러한 사원이 이제 앙코르와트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참파왕국이 있고, 그 다음에 베트남이 있는데, 베트남의 역사는 이 참파왕국을 점령하는 그러한 역사라고 보시면 됩니다. 물론 이제 이 호치민 그 근처로 해가지고 크레메 왕국도 이제 점령을 하긴 하는데, 실제로 보면 요 참파왕국을 점령하는 그러한 역사가 베트남 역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다낭의 참파왕국 때 그 다낭의 그 명칭이 그다음 인드라프라라고 했고요. 요 인드라프라는 힌두교의 신이라는 그러한 뜻입니다. 여기는 이제 875년부터 그다음에 그 875년부터 1000년 동안, 1000년, 그러니까 875년부터 1000년까지 그 참파왕국의 수도였습니다. 참파왕국의 수도 다낭이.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그 다낭, 정확하게 지금의 다낭이 아니고요. 그 근처에 있는 동둥이라는 그 곳이 있는데, 그쪽에 이제 참파왕국의 수도였다는 그러한 수도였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제 카오타라라는 곳이 있는데, 요 카오타라가 이제 지금의 이제 냐짱입니다. 냐짱이고, 판두랑가가 이제 지금의 이제 판랑인데, 그 판두랑가가 그 어디냐면 이제 참파왕국이 여기 이제 참파왕국에서 가장 밑에가 이제 판두랑가잖아요. 그 이제 판랑. 그러니까 참파왕국이 여기 이제 다낭, 최초의 수도가 이제 그 참파왕국의 수도가 그 다낭이었는데, 계속 이제 수도를 이전을 한 거죠. 예전에 이제 그 백제를 보면 이제 서울에서 이제 그 웅진 사비로 이렇게 천도한 것처럼 그 참파왕국도 이제 그 다낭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이쪽에 이제 그 판랑, 여기가 이제 그 참파왕국의 마지막 최후의 수도입니다. 예. 판두랑가 신은 이렇게, 얼굴이 굉장히 까맣죠. 예. 이게 이제 그 힌두 신입니다. 다음 보실 게 이제 그 호이안 옆에 보면 이제 그 자카오라는 곳이 있어요. 자카오라는 곳이 있는데, 여기가 이제 그 참파 왕국 시대 때 시마프라라는 그러한 지명입니다. 시마프라. 시마프라가 이제 싱가포르라는 지명으로 이제 변경이 된 거고요. 보면 이제 싱가포르의 그 바다사자 동상, 요게 이제 라이온시티 시마프라에서 그 라이온시티의 그런 어떤 사자의 의미, 그걸 이제 동상화 시킨 거죠. 그러니까 베트남의 참파왕국, 그 다음에 지금의 이제 싱가포르 그 지명, 그거는 같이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태국에 보면 이제 그 싱하 맥주라고 있거든요. 싱하 맥주의 요 그 브랜드 표시, 요것도 이제 사자에서 유래된 것입니다. 예, 시마프라. 네, 이상으로 두 번째 시간 베트남의 지명 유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 다음에는 좀 더 참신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